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생마린 할게요. 생마린. 마린만 뽑아서 이겨보겠습니다. 이번에 토스전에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barrack 더블, barrack 더블 해야겠다. Barrack 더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에는 메딕도 안 찍을게요, 여러분들. Bionic 하는데 메딕도 안 찍고 이제 only marine, marine만, marine만 찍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죠? 마린이 또 인구수가 일이잖아. 뭐 쌓이면은 진짜 많을걸? 아마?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일단은 barrack을 지으러 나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Barrack 찍고 이제 정찰을 가요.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센터 게이트 하는지 안 하는지 봐야 되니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clears throat> 예, barrack 더블이 좀 zealot한테 약해가지고 예, 투혼 같은 맵 할 때 센터 뒤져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한번 훑어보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일단은 없다.
듣고 있습니다.
없으면은 이제 좀, 어, 한숨 돌릴 수 있지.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 야, 근데 정찰이 좀 빨리 왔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barrack 더블 할 때 정찰 빨리 오면 좀 안 좋거든요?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이러면은 가스러시까지 당하잖아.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적당히 해.
명령 확인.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근데 어차피 저는 bionic 할 거기 때문에 가스 타이밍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앞마당에 가스 지으면 되거든요. Barrack 더블 했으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면 앞마당에 지어주고 이제 앞마당에 벙커까지.
듣고 있습니다. 완료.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이거 이거 구석에 놓자. 구석에. 이거 이쪽에 놓으면 은근히 안 들킬 때 있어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자, 벙커 짓고 이제 아카데미.
작전 준비 완료.
아카데미 지금 마린 사업을 해야 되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를 릴레이로 일단 파줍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벙커에 마린 넣어놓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파면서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이러면은 크게 차이 안 나요.
있습니다.
자, 한 번에 파주면은 뭐 가스 살짝 느리긴 했지만 완전 크게 느리진 않거든. 어차피 팩토리 안 올려서 크게 상관은 없는데. 자, 가스 금방 보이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마린 사업. 마린 사업 올려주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찰을 합시다. Two gate 엠베 올려주고요. 이게 멀티 같은데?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원겟 멀티 같은데? 투엠베, 투엠베 올릴게요. 얘 bionic이다 보니까, 아니 생마린이다 보니까 업그레이드 힘 좀 줘야지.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네, barrack 늘리고요.
그렇게 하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반응 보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사업 언제 되지? 사업 이제 됐는데. 자, 살짝 몰아냈다가 이제 사업 됐으니까 분명히 또 짤짤이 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빠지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사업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를 수도 있거든.
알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자, 엠베, 투엠베 돌리고요.
작전 준비 완료.
스캔도 달고. 일단은 그 사업을 해도 어 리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리버네 리버. 이거 일단은 한번 잘 막아야 돼요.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리버가 오기 때문에 오베로까지 늘려놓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터렛 공사. 터렛 일단 둘러야 돼요. 자, 리버를 잘 막아야 돼 처음에. 자, 그리고 팩토리 올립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업그레이드에도 신경을 써줘야 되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면에 dragoon 일단 없어.
연구 완료.
이거 약간 뽀록 노릴 수도 있는 게 뭐냐면은 셔틀이 오는 동선 세 시 쪽으로 올 거 아닙니까? 이쪽에도 터렛 하나 박아주고. 어, 셔틀 오는 동선에? 그렇지. 셔틀 오는 동선에 딱 좀 늦긴 했는데 그래도 이거 잡아주면은 제가 좋습니다. 셔틀 리버 다 잡으면은 내가 이득이야. 마린이 좀 죽긴 했지만 어차피 마린은 금방 나오거든요. 그리고 starport 올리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팩토리로 시야 구하고. 이러면은 어 아둔의 포지까지 올리는구만.
업그레이드 완료.
셔틀에 optical 쓰면 갑자기 깜깜해지긴 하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멀티 먹는지 확인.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여기 견제를 또 가십다, 갑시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런 거 이런 거 bionic 할 때는 이제 트리플을 또 빨리 주면 안 돼요. 이렇게 수비할 수 있게 하면 안 되고 이런 거를 견제를 잘 넣어줘야 됩니다. 자, 이제 스팀팩 빨아도 힐이 안 되잖아. 이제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오로지 생마린이다 이번에 생마린. 야, 가스도 많이 안 필요하잖아 생각해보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속업됐네. 자, 이거를 이렇게 쓴다고? 어이구, 어이구야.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 부속 건물 완성.
야, 리버를 이렇게 대놓고 쓰는 사람이 어딨냐?
명령을 내리시죠.
자, 이제 이업 facility 완성되면 이업 올립시다. 이업 업그레이드가 중요하거든요. 자, 마린 계속 모아줍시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윤열이 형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야, 그 어, 어제 그제 너무 아쉬웠어요. 그 게임 봤는데. 아유, 진짜 진짜 수고하셨어요. 진짜 나 너무 아쉽더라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야, 근데 진짜 준비 어, 잘, 잘 해오셨더라고요. <laughs> 그, 나는, 나는 진짜 핵을 쏠지는, 난 상상도 못했거든. 그 핵을 준비해왔을지는. 그니까 그 딱 가리기만 했어도 진짜 이겼을 텐데. 윤열, 윤열이 형이 올라갔으면 일 픽이었다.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나는 뽑는다고 언급한 적도 없는데 모함하지 마세요. 왜 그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블록체인 미친 저그 많이 하니까, 어, 야, 괜찮더라. 핵 진짜.
붙어볼까요, 송이?
아니, 테란 뽑는다 했지. 내가 윤열이 형님을 뽑는다고는 안 했지. 어?
사령관님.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내가 핵을 많이 쏴봐서 아는데 그 핵 쏘고 이제 바로 타이밍에 그 핵 사거리업을 하면은 cloaking up이 느려. Cloaking up을 하면 대신 안전할지는 몰라도 사거리가 좀 느려서 핵을 그 제대로 된 위치에 쏘기는 어렵지. 그래서 이제 사거리업을 하고 이제 가리는 건데 거기서 이제 좀, 어, 아쉬웠었죠. 진짜 딱 가리기만 했으면 좋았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리버 계속 모으네. 오, 야, 잠깐만. 수비 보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Dropship을 찍어볼까? 야, 이게 정면으로만 가면 빡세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욕하지 마세요. 왜 또 싸우냐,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면으로만 가면 이거 좀 비효율적이니까 dropship으로 정면이랑 같이 한번 들어갈게요. 마린 업그레이드도 또 좋거든. 야, 내가 모를 것 같냐? 어? 어허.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부속 건물 완성.
싸우지 마세요. 싸우면은 둘 다 들어갑니다. 게임 봐. 어?
업그레이드 완료.
오오오오오! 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컨트롤 제대로 못하긴 했는데, 야, 생마린을 무시하면 안 되지. 어? 야, 요새 넘버링이 잘 안 돼서 좀 살짝 못 싸우긴 했다. 마린이 세죠. 당연히 이업이야. 이업. 너 몇 업이야? 공일업밖에 안 되잖아. 그리고 마린도 많이 모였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드라시 한번 더 찍어볼까? 자, 어느 정도 모이면은
목표 위치는
다 태워서 가보자. 정면 한번 시원하게 뚫어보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barrack을 barrack을 더 늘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자, 마린이 진짜 많거든요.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dropship도 나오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자, 이백이 거의 찼죠.
목표 위치는
여기서 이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정면으로 시원하게 들어가 볼까, 형들?
아주 잘 들립니다. 수송 중입니다.
자, 이백 찼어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택땅.
듣고 있습니다.
마린들이 이제 어택땅 들어갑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마린으로만 이백 채웠습니다. 자, 이제 이백이 차면은 소모전을 해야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택땅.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어택땅.
듣고 있습니다.
자, 갑니다. 야, 병력은 진짜 많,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많긴 해, 질럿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어, 스톰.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자, 많아요. 야, 근데 그 마린 내린 거 순삭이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야, 순식간에 인구수 팔십이 줄었어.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laughs> 아씨, 질럿 리버 템 세긴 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좀 센, 세긴 한데? 마린 진짜 많았는데? 확실히, 야, 질럿이 근접, 어, 좀 세긴 하다, 붙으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야, 물량빨로, 어?
안전띠 채우세요.
어차피 많이 나오거든요. 야, barrack 더 지어야겠다. 이거도 부족하네.
듣고 있습니다.
어, 막히긴 했어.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자, 계속. 자, dropship 계속 찍어볼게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상대도 근데 일단은 Arbiter? Arbiter를 가네. 야, 가스 갈 필요 없잖아, 근데 어차피. 자, 이제 좀 있으면 full up 됩니다. Full up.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Full up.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추가 멀티만 이제 안 주는 식으로. 자, barrack을 돈 되는 대로 늘려주고요. 근데 옵저버 있나? 옵저버는 없는데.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저기 있었구나. 자, 이제 다시 태웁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다시 공격 갈 준비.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어? 뭐야? 리콜 온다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뭐야? Arbiter 빠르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듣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어허허, 일단 막았어.
본부 지시 바랍니다.
어? 야, 나도 거의 리콜급이긴 하지, 마린이. 어?
아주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다시 태워서 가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야, 이거 어떻게 다 태우냐, 근데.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Dropship 다 태워줘, 이거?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Dropship 한 부대면은 마린 거의 한, 형들, 백 마리 타는 거 아니야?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한 마리에 이제 여덟 마리씩 타잖아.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거의 한 백 마리 타는 건데, 그러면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백 마리 드랍 갈게요. 백 마리 드랍.
안전띠 채우세요.
자, 한번 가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여기도, 야, 여기도 dropship 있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백 마리 드랍 가겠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게이트가 아주 초토화 될 거야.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어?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어, 야, storm, storm, storm!
아군이
Storm!
듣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진짜 초토화 될 것 같은데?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마린, 마린 왜 이렇게 많냐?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스페. 초토화해요, 그냥. 어? 마린 찍어, 마린.
<laughs> 아, 진짜 완전, 야, 완전 난장판인데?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앞마당에 마린이 근데 다 내리진 않았어. 자, 마린이 또 잘 싸우거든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이렇게 소소하게 다 내린 게 아니었어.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씨, 왜 이렇게 많냐? 아, 마린 진짜 많네. 자, 이거는 이제 막아줍시다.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일꾼으로. 자, 그리고 후속도 그만큼 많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자, 다시 태워줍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마무리로 한번 풀 dropship 또 채워서 가겠습니다. 어? 멀티가 없네, 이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자, 하나씩 다 태워서 갈게요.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배럭이 많아서 이거 찍는 것도 일이다. 야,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하나씩 태운 거는 여기로 위로 보내고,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상대 정면 오나 확인하고.
부속 건물 완성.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 왜 또 견제를 오냐.
본부 지시 바랍니다.
마린이 진짜 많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네 마리, 다섯, 여섯.
목표 위치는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자, 요거도 다 태웠고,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요거도 다 태웠고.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 스폰은 요새 잘 안 해요. 야, 진짜 많이 태워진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백인데, 이백인데 빈드랍십이 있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자, 한 부대. 야, 백 마리에요. 한 부대면은 구십육 마리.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dropship 구십육 마리. Dropship 펼쳐서 한번 가겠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펼쳐서.
안전띠 채우세요.
이게 너무 뭉쳐서 가면 스톰에, 스톰에 녹아버리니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자, 갈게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laughs> 아, 야, 대기 타고 있는데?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야, 일로 안 가. 나 일로 안 갈래.
듣고 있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가볼까? 아, 근데 너 좀, 좀 심한데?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너무 노골적인데? 여기 갈게, 여기, 여기.
수송 중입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야, 이거 템이 좀 많아서 좀 무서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여기도 지옥이지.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몇 마리냐 이거. 다시 태우는 것도 일이야. 오지게 달려오네. 야, 뒷방이다, 뒷방.
본부 지시 바랍니다.
뒷방.
알겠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어, 징그럽다, 야.
수송 중입니다.
야, 슈퍼 뒷방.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뒷방, 뒷방. 나 이백이라서 병력 없어.
본부 지시 바랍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내려서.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병력이 없어. 돈은 많은데. 어? 자, 엘리전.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떻게든 막자. 랠리 다 바꿔놓고. Zealot. 야, 템이 많네. 근데 zealot만 막으면은 이거는 결국에 막습니다. 이제 barrack이 또 심시티가 돼주거든.
듣고 있습니다.
후속이 안 나오잖아, 후속이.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리버 있어? 아, 리버 이십사 킬이네?
듣고 있습니다.
자, 아비터만 죽여, 아비터만. 그래.
듣고 있습니다.
결국에 맞거든. <clears throat>